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미스터 트롯과 관련해서 새롭고 재밌는 소식을 모아 모아 이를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뉴스장터인데요. 자, 오늘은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에게는 목요일 하면 생각나는 방송이 무엇이죠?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내일 20일 밤 10시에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타 21회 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콜센타 21회 분은 탑7, 미스터트롯의 탑7과 그리고 두 명의 용병 있죠? 신성, 트롯의 신사, 그리고 끼쟁이 김수찬이 나와서 토너먼트로 트롯 전국 대전을 벌인다고 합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이런 방식인데요. 8명이 각 지역, 두 개 지역을 대표해서 토너먼트 방식으로 자, 1대1 데스매치를 벌인다고 합니다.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둘이 붙어서 그 다음 라운드에 올라가고요. 그래, 결승까지 가는데 과연 누가 우승을 할 건가요? 재밌을 것 같은데, 이 마스터는 이번 그 트롯 전국대전의 마스터는 노래방 기기입니다. 여러분 노래방 기기 아시죠? 객관성이 좀 부족합니다. 이걸 전제로 보시면 아주 재밌을 것 같은데요. 자, 먼저 티저 영상을 중심으로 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캡처 형식입니다. 자, 트롯 전국체전이 진행이 되는데요. 자, 지금까지의 대결을 잊어라. 자, 그동안의 경연에서 있던 것도 잃어버리고 이제 가수로서 노래방 기기를 상대로 대결을 벌이는 겁니다. 노래방 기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특별한 사람에게 편파적인 건 아니지만 객관성이 있는 건 아닙니다. 흥미, 예능으로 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자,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대결은 잊어라. 전라도 대표 김수찬. 자, 토너먼트가 시작된다. 죽음의 토너먼트입니다. 자, 지면은 떨어지고요. 승자가 다음 라운드에 올라가는 방식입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먼저 각 지역의 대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트롯의 진 임영웅은 고향이 포천이기 때문에 경기 북부와 제주도 대표입니다. 팔도의 대표입니다. 8명이기 때문에. 영탁은 서울과 강원 대표입니다. 이찬원은 본인의 고향인 대구와 세종 대표입니다.
정동원은 본인의 고향인 경상도와 부산 대표입니다. 장민호는 자, 인천과 해외입니다. 그리고 김희재는 울산과 경기 남부 대표로 출전한 상황이고요. 용병으로 나온 신성은 자신의 고향인 예천이, 예산이죠. 예천이 아니죠. 예산이 속한 충청도와 대전 대표고요. 김수찬은 스승 남진과 친가 가족들의 고향인 광주와 전라도 대표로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은 이런 부분입니다. 여러분, 미스터트롯의 경연의 준결승전에서 1대1 한곡 대결 중에서 임영웅과 김수찬의 그 무대 기억하시죠? 김수찬이 선택권을 갖고 있는데 임영웅을 선택했습니다. 요때까지 김수찬의 그 순위는 5위였습니다. 근데 이 1대1 한곡 대결은 빵점도 가능합니다. 한 심사위원이 30점씩 줘서 10명이 다 받으면 300점, 하나도 못 받으면 빵점인데, 이때 임영웅과 김수찬이 대결을 해서 기억하실 겁니다. 임영웅이 300점, 김수찬이 0점을 맞아서 안타깝게 결승 진출이 좌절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걸 두고 아름다운 패배다, 정말 멋진 무대였다, 김수찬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왜 하필 그때까지 대세를 이루고 있는 임영웅을 선택했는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나는 결과보다는 아름다운 무대를 만들고 싶어서 임영웅을 선택했다. 그리고 결과에서 0점을 맞은 것에 대해서 승복한다. 그래서 아름다운 승부다. 아름다운 패자다. 최선을 다해서 무대를 꾸미고 그 결과를 아름답게 승복을 하는 김수찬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보냈는데요. 이번에 이 전국 콜센타 대전에서, 트롯 대전에서 이 리벤지 매치가 전개된다고 합니다. 과연 이 리턴 매치에서는 과연 노래방 기기는 누구의 손을 들어줬을까요? 정말 관심거리입니다. 아, 누가 이겼을까요? 자, 기대가 되는데요. 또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김수찬입니다. 광주와 전라도 대표고요. 자, 콜센타 대전의 서막이 진행이 된다. 이렇게 자막이 나오고요. 자, 이런 멋진 무대가 진행이 되고요. 자, 영탁입니다. 서울과 강원이죠. 대구, 세종, 이찬원. 이런 모습으로 내일 밤 10시에, 자, 20일 밤 10시에 여러분들을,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자, 8명입니다. 이거 보이시죠? 자, 정동원만 노란 티셔츠를 입었네요. 병아리입니다. 자, 이런 모습이 여러분들을 찾아갈 겁니다. 우승을 향한 트롯맨들의 전력 질주. 과연 임영웅과 김수찬의 리턴 매치는 과연 누가 승자가 될까요? 이게 이 사랑의 콜센타 21회분을 보는 흥미롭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자, 트롯맨들의 전력 질주, 감성장인, 음색. 자, 별 5개입니다. 임영웅. 자, 지역대표 자존심을 걸고 임영웅이 멋진 노래를 부릅니다. 이런 모습들이 여러분을 찾아가는 거고요. 장민호. 자, 마음이 따뜻한, 가슴이 따뜻한 멋진 사나이. 자, 그렇고요. 뜨거운 승부가 펼쳐진다. 김수찬입니다. 자, 이찬원, 꺾기, 글귀의 왕. 우승컵은 누가 차지했을까요? 누굴 것 같습니까? 아무도 모릅니다. 노래방 기만 알 수 있는 게 이 사랑의 콜센터의 재미입니다. 노래 실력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가수가 자기 노래를 불러서 노래방 기계에서 100점 맞는 경우가 거의 없다. 말하자면 객관적인 평가가 아니라는 거죠. 재밌게 보라는 뜻이고요. 자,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자, 보시겠습니다. 이 보도자료를 중심으로 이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출연진들이 전국의 2개 지역을 담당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까 지역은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2명이 1대1 데스매치를 해서 8명이 토너먼트로, 자, 4명이 남고 2명이 남고 우승자가 결정되는 방식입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정동원도 재밌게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정동원은 얼마 전 가슴 아픈 이별을 겪은 신청자를 위로하고자 절절한 감성 트롯 무대를 선보여 분위기를 장악했다고 합니다. 이 곡만 부르면 눈물이 난다고 이렇게 정동원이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정동원의 눈물을 글썽이게 한 노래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게 사랑의 콜센타 제작진들이 그 팬들, 시청자들에게 던져주는 자, 흥미 요소입니다. 과연 그 노래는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내일입니다. 20일 밤 10시 사랑의 콜센타 본방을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사랑의 콜센타 시청률은 이렇습니다. 전주에 20.2%를 찍었죠. 전전주에 18%, 17.9%를 크게 자, 상승시켜서 20%대를 유지했는데요. 아, 전주는 재미있었죠? 트롯 탑6와 트롯 박사6의 노래가 자, 이 시청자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의 추억으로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높은 시청률을 보였는데 과연 사랑의 콜센타 21회분은 어느 정도 시청률을 보일지 하는 부분도 관심 있게 보는, 흥미롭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사랑의 콜센타 제작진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탑7과, 탑7이 아니죠. 탑6와 신성 김수찬이 전국 대표로 변신해서 신청자들과 신선한 케미를 보여주면서 어메이징한 무대를 쏟아낼 예정이다. 그래서 코로나19로 여행 가기도 힘든 이때 8명의 트롯맨들과 잠시나마 자, 방송 속에서 전국을 순회하면서 에너지 넘치는 안방 콘서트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면서 본방사수를 간곡히 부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뉴스장터가 내일 목요일 하면 생각나는 방송 사랑의 콜센타 21회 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는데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아직 혹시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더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재미있고 유익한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